조용한 기도 드리시면서 수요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아멘. 찬송가 512장입니다. 512장.
전성기를 버리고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영접하시니 어찌 감사 안 할까? 항상 말씀 전하라. 죄인 영접하신다. 밝히 말씀 전하라. 죄인 영접하신다. 모든 죄에 빠진 자 예수 영접하시니 너도 주께 나가면 편히 쉼을 얻으리. 항상 말씀 전하라. 죄인 영접하신다. 밝히 말씀 전하라. 죄인 영접하신다. 지금 마음이 변하고 지금이 없음은 나의 공로 아니요 오직 주의 공로라. 항상 말씀 전하라. 죄인 영접하신다. 밝히 말씀 전하라. 죄인 영접하신다. 죄인 영접하시니 나도 영접하시고 나의 죄를 다 씻어 길이 함께 하시네. 항상 말씀 전하라. 죄인 영접하신다. 밝히 말씀 전하라. 죄인 영접하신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10장입니다. <clears throat> 마태복음 10장 5절부터 15절까지, 그리고 40절부터 42절까지 봉독해 드립니다. 예수께서 이 열두를 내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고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너희 전대에 금이나 은이나 동을 가지지 말고 여행을 위하여 배낭이나 두벌 옷이나 신이나 지팡이를 가지지 말라. 이는 일꾼이 자기의 먹을 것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어떤 성이나 마을에 들어가든지 그 중에 합당한 자를 찾아내어 너희가 떠나기까지 거기서 머물라. 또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너희 빈 평안이 너희 거기 임할 것이요, 만일 합당하지 아니하면 그 평안이 너희에게 돌아올 것이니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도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그 집이나 성에서 나가 너희 발의 먼지를 떨어버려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과 고모라 땅이 그 성보다 견디기 쉬우니라. 40절입니다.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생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사역하시면서 제일 치중하시고 또 결국 마지막까지 가장 소중하게 여기신 것은 12 제자를 부르신 일입니다. 다른 많은 사람들이 따라다녔어요. 네, 그 많은 사람들이 그 예수님이 십자가 돌아가시거나 아니면 핍박이 있을 때 견디지 못하고 떠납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마지막까지 챙기신 12 제자, 3년 동안 데리고 다니셨던 12 제자들, 그들만이 예수님을 신심으로 섬기고 결국은 그들이 목숨을 다하기까지 주님을 증거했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우리 예수 믿는다라는 말은 이 세상의 종교인들, 종교처럼 그저 빌고 어디서나 빌고 그리고 의지하고 그리고 구하고 그리고 살아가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사실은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 없어요. 그리스도인이라 성경에서 처음 말했던 그 이름이 붙여졌던 것은 뭐냐? 정말 예수님 때문에 죽고 못 사는 제자들이라는 뜻입니다. 복음을 전하고 그 일들에 앞장섰던 사람들이죠. 예수님께서 제자를 부르시고 됐던 또 그 제자의 그 제자 이어져서 오늘날 우리가 예수 믿는다라는 것은 특별한 무슨 목사가 되고 장로가 되고 뭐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모두가 다 사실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제자로 부르셨어요. 물론 상황에 따라서 여건에 따라서 할 일은 다르겠지만 말이죠. 오늘 그 전도자로 부르셨으며 12 제자를 이렇게 택하시고 난 다음에 이 12 제자의 자세, 즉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할 자세, 또 전도자의 사명을 가하는 그런 아주 중요한 자세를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제가 목사 안수를 받으면서 학교에 그 학위 논문, 석사 학위 논문을 낼 때 이 본문을 가지고 연구를 많이 했습니다. 근데 사실 제자가 되는 일들이 정말 쉬운, 예수님 굉장히 까다롭게 조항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거기에 부합하는 사람들만이 제자가 될 수 있도록. 또한 뭐 많은 그런 오늘 말씀은 그 예수님의 그 제자의 고난에 대한 말씀인데요. 고난도 주셨지만 거기에 따르는 많은 그런 제약들을 정해놓으시면서 쉽지 않다는 거죠. 왜? 어려울 때 이길 수 있는 거. 그것은 그만큼 많은 훈련을 받고 또 순종하는 자여야 알아야 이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오늘 전도자의 자세를 다 설명해 놓고 난 다음에 냉정하게 너희들 말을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너의 발에 먼지를 떨어버려라. 아주 냉정하게 들리는 말씀입니다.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고 십자가의 고통 속에서도 저들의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용서해 주시는 예수님인데, 그리고 저희들의 죄들 저희들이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런 겁니다. 라고 변호까지 해주시는 예수님인데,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가차없이 너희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모든 것들은 권한도 주시고 능력도 주시고 뭐 죄사함을 모든 것도 능력을 주셨으니까 말이죠. <clears throat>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그 귀한 자세에 대한 모습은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 일에 집중하라는 겁니다. 뭐 옷도 두 벌 가지고 뭐 나중에 뭐 어떻게 먹고 살 건가 그거 생각하지 말고, 나중을 생각하지 말고 오늘 내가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내가 이거 먹고 이거 쓰고 나면 신발도 하나만 가지라 그랬으니까 내가 이거 걷고 나면 내가 끝이구나. 그런 각오와 자세를 가지고 오늘 정말 최선을 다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아무리 최선을 다해도 이 복음의 사역이라는 게 녹록한 게 아니거든요. 예수님도 아셨어요. 그때 받았었던 제자들의 충격, 예수님으로부터 많이 능력도 받고 막 그랬지만 받았을 때의 충격이, 그 받아들이지 않았을 때의 충격이 이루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 복음을 전하잖아요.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데 마찬가지 마음이에요. 길에 나가보면 찌라시를 들고 이렇게 선전 그 종이를 들고서 그리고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그런 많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들이 그게 사실 그거 하루 일당 벌기 위해서 그거 나눠주는 건데 수모를 당하면서 뭐냐, 이거 받아주세요, 받아주세요. 그리고 저는 그런 사람들을 볼 때마다 대부분 알기 때문에, 그 내용을 알기 때문에 나한테 필요 없는 거라 하더라도 그냥 받습니다. 나중에 버리더라도 말이죠. 사실 우리가 전도지를 가지고 길에 나가보면 같은 마음이 아니겠습니까? 물론 돈을 버는 일이라면 그래도 참을 수 있겠지만 그것도 아닌데 냉정하게 돌아서는 사람들을 보면, 받지 않는 사람들 보면 마음의 실망이 크게 됩니다. 그러면서 한쪽으로는 그래 너 잘 사나 보자, 예수 안 믿고 잘 사나 보자, 그런 마음들도 생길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 복음을 전하는 제자들에게 받을 제자들의 스트레스, 그걸 충분히 아셨어요. 그러면서 용기를 잃지 말라고 격려해 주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축복을 빌어줘라. 그 축복을 빌어주는데 그 축복을 빌어주면서 받지 않으면 그게 너에게 돌아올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잖아요. 너무나도 소중한 말씀입니다. 그런데요, 우리는 책임감이 있잖아요. 일하려면 무슨 성취감이 있어야 되고 책임감이 있어야 되는데 그 책임을 다하지 못하면 자책감이 들어요. 아, 내가 잘못해서 그랬구나. 내가 부족해서 그랬구나. 그런데 예수님께서 만약 사람들이 너의 말을 듣지 않으면 너의 발의 먼지를 떨어버려라 라는 그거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뭐냐면 내가 가지고 있을 자책감이 하나도 필요하지 않다는 겁니다. 너희에게 책임이 있다는 말씀이 아니에요. 그 모든 책임은 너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다 아시고 있는 일이고 주님께서 함께 하실 것이라는 거죠. 그죠? 너희들이 세상에 나가서 복음을 전하고 주의 사역들을 감당할 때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내일 모레 뭐 좀 더 시간이 난 다음에 뭐 내가 뭐 여러 가지 많은 그런 여건이 된 다음에 아니에요. 오늘 최선을 다해서 열심을 다하면서 말이죠. 그러지 않으면서 주님의 뜻을 이라고 하면 그건 잘못이죠. 내가 다 하지도 않으면서도요. 이건 주님의 뜻이기 때문에 잘 안 되는 거야 라고 물러선다면 그것 또한 잘못입니다. 그래서 전도의 기회가 그렇게 쉽게 오지 않는다는 거죠. 우리가 사역을 하다 보면 주의 사역을 무슨 일 하든 간에 그 기회가 쉽지 않아요. 내일 하지 뭐, 다음에 하지 뭐, 그렇다고 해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기에 오늘 우리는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코로나19 때문에 이게 앞으로 어떻게 갈는지 모르고요. 또 내년도에는 더 심해질지 모른다는 거야. 이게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우리가 정말 정복할지는 누구도 알 수 없어요. 뭐 그때 가면은 뭐 어떻게 되겠지. 여러분 신앙생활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올해 회복해야 될 그런 어떤 전기를 마련하고자 애쓰고 있습니다. 이게 물론 뭐 지나고 나면 뭐 앞으로 상황이 바뀌면 또 우리가 많은 것들을 우리가 할 수 있겠지만 우리가 오늘 감당하는 일들에 최선을 다하는 일이에요. 그래서 우리 추수감사 일주일 주간 끝나고 월화수목금 특별 새벽 기도회를 계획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 최선을 다해서 한번 모여보십시다. 이게 3년 만에 모이는 그 새벽 기도의 모임인데 그 후에 계속할 수 있는지는 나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오늘 말씀 예수님의 이 제자들에게 두 벌 옷도 가지지 말고 두 벌 신도 가지지 말고 쌀 먹을 것도 가지고 가지 말고 그리고 오늘 너의 전심을 다해봐라 라는 그런 말씀대로 한번 여러분들이 그런 각오를 가지고 어디서나 무엇하든지 우리가 이런 붐을 다른 데서 바라보면서 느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시작하며 느낄 수 있도록 그런 마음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바로 제자들의 사명은 뭐냐? 오늘 최선을 다하라는 거죠. 시간 그렇게 많지 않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님께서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는 그런 말씀을 또한 주십니다. 오늘 40절 이하에 보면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곧 나를 영접하니고, 이 말씀은요, 제자들에게 사명을 주시면서 주신 말씀인데, 사명을 다하며 최선을 다할 때는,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할 때는 제자들이 곧 예수님이라는 겁니다. 제자들이 곧 예수님이야. 이 놀라운 말씀이에요. 우리가 언제까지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 주님만 믿고 주님 나를 도와주세요, 주님 나를 지켜주세요, 그리고 그런 믿음으로 살겠습니까? 우리도 예수님처럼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게 뭐냐? 우리를 예수님으로 인정해 주셔요. 예수님께서 열심을 다해서 기도도 하고 찬양도 하고 말씀도 전하고 복음을 전할 때에 특별히 말이죠. 그때 예수님께서 아, 넌 나 같다 하고 인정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런 마음을 가질 필요가 있어요. 사실 우리가 뭐 행세도 그렇고 행동을 보아도 자랑스럽지 못한 건 사실이야. 그러나 예수님의 일을 할 때에는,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할 때만큼은 예수님께서 우리와 같이 여기신 거죠. 예수님 같이 행동하는 것. 능력도 주시고 함께 하신다는 이 자부심을 가지고 우리가 꼭 무슨 복음을 전할 때 오늘 그 얘기지만 그때뿐만이 아니에요. 우리는 예수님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우리가 주의 일을 할 때 어떤 것이에요. <clears throat> 그리고 냉수 한 그릇이라도 대접하는 자는 하늘에서 상이 큼이라. 예수님 이름으로, 제자들의 이름으로 냉수 한 그릇을 대접한 사람들. 우리가 주의 사역을 할 때 정말 그런 마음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다른 모든 상급도 중요하지만 함께 일하는 자들에게 향해서 작은 봉사와 헌신의 자세를 주님께서 크게 여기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주의 복음을 위해, 신앙을 위해 봉사자로 헌신하며 나선 사람들을 주님께서 너무나도 귀하게 여긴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낙심하지 말라는 거거든요. 내가 책임지겠다는 거예요. 내가 책임지겠다. 그렇게 약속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한 상을 잃지 않을 것이라고 확인해 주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하나님의 사명을 맡은 자들이에요. 그저 어려울 때 예수님 나를 도와주세요. 그리고 예배드리며 나아가는 사람만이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건 그냥 신앙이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는 제자들입니다. 예수님 말씀을 따라 움직이고 착착착착 움직이고 예수님 말씀을 따라 순종하고 예수님을 따라 어디든지 가고 말이지요. 정말 주의 백성들처럼 나아갈 수 있도록 말이지요. 요즘 뭐 러시아에서는 이렇게 동원령, 군인 예비군 동원령을 했더니 그냥 막 수십만 명이 도망가고, 그게 과연 나라이겠습니까? 얼마나 좀 허접하겠어요. 바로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쫙 모여서 말씀대로 순종하고 믿음의 길로 걸어가고 예수님 말씀을 따라가면서 살아가는 삶이에요. 그게 예수님의 제자이지. 이제 10월 중순이 지나가고 있는데요. 복음을 위한 기도, 전도를, 복음을 위한 전도, 복음을 위한 섬김과 봉사와 헌신의 삶, 주님께서 격려해 주시는 그런 말씀 오늘 다시 한번 간직하고, 다음 기회는 없어요. 그 마음 가지고 우리 최선을 다해서 작은 냉수 한 그릇을 서로 나누어 가면서 서로 주고받으면서 그러면서 진정으로 서로 섬기는 그런 마음으로 주의 뜻을 위해 일하고 다잡음으로 말미암아 올해를 그냥 다시 원년으로 삼고 새해부터는 새롭게 하나님의 뜻을 위해 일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 교회 만들어가고 주님이 그렇게 인도해 주실 줄 믿고 다시 한번 헌신과 봉사의 다짐을 간직하면서 믿음으로 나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제자들을 바라보시면서 결국 남는 것은 제자뿐임을 아셨습니다. 주님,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정말 남는 것은 너희들 뿐이다 라는 확신을 가지고 계시는지, 우리가 그런 믿음을 보여주고 그런 신실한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예수님의 제자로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기에 합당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자들은 다음을 내다보지 말고 오늘 최선을 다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매 순간순간마다 나에게 주신 마지막 기회인 줄로 믿고 열심을 다해서 온 정성을 다해서 오직 주만을 바라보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실망할 때도 있을 것 아시고 주님께서 약속해 주셨는데 그 약속을 믿고 우리 다른 사람들에게 축복하면서 또 다른 사람들 결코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을 때 우리의 먼지를 털면서 주님이 지켜주실 줄 믿고 우리 잘 감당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기도하오니 추수감사절을 기회로 해서 우리가 다시 시작하려고 합니다. 특별 새벽 기도회를 준비하오니 주님께서 준비하는 과정부터 참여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능력 주셔서 우리 온 교우가 어린아이부터 어른에 이르기까지 함께 모여 하나님 앞에 영광으로 예배드리며 기도하며 뜨겁게 찬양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